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도 오소레산을 왕래하다 못 가게 된 관광버스 기사 이야기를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아오모리현에 있는 오소레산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소레산은 항상 심령체험이나 심령현상이 있다는 곳이죠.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걸쳐 일어났던 심령 붐으로 인해 오소레산은 일약 각광을 받아 티비나 잡지에서 다루어져 일본 제일의 심령 스팟이라는 별명까지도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놈의 일본 제일의 심령 스팟은 어딜 가나 있군요. 심지어 권위 있는 웹사이트나 관광 잡지에까지 장난으로 방문했다간 큰일 난다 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현재 이 글들은 모두 삭제된 상태이죠. 그렇다면 실제로는 어떨까요? 지금은 일본에서도 티비에서의 심령방송을 아동학대라는 범주에 넣어 거의 방송에 나오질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전만큼 떠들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오소레산에 얽힌 이상한 이야기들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전 어느 프로의 현지 로케로 오소레산 경내를 거의 발가벗고 떠들며 돌아다니던 아이돌 탤런트가 티비 방송에 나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경내에서 그렇게 돌아다니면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데 프로그램상 어쩔 수 없었는지도 모르죠. 그런데 그 탤런트는 그 직후 팔인지 다리가 골절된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고요. 현재는 티비에 잘 출연하고 있는데 어떤 불상사로 인해 이천십팔 년 자신의 기획사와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이런 일도 있었죠. 이 오소레산은 방문객들에게 사후세계라는 이미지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꺼리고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들리는 괴담은 원래부터 이 오소레산은 사자들의 영혼이 모이는 곳으로 사찰에 있어서는 안 될 이승의 미련을 가진 혼령들이 많이 모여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혼령들이 관광객들에게 심령체험이나 심령현상들을 겪게 만들고 오소레산을 떠난 뒤에도 빙의를 일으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빙의한 혼령들은 대개 잠시 후 떨어져 나가고 중대한 영적 장애는 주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탤런트처럼 경내에서의 금지된 행위나 심벌이 내릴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해서는 조금 심한 영적 장애가 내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그럼 여기서는 오소레산에서 겪었던 체험담 두 개를 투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골인 아오모리 현에는 오소레산이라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이타코라고 훈련과 대화가 가능한 영매사라고 할까요? 그런 분들이 유명하기도 하죠. 지금은 관광지화되어 있어 많은 분이 놀러오지만 그래도 그곳은 변함없는 영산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곳은 귀문이라고 해서 저승과 이승이 연결되는 경계선이라는 말도 있죠. 이 이야기는 제가 친구들과 재미로 오소레산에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오소레산은 꼭대기 쪽에 입구가 있고 거기까지는 산속을 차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산이 꽤 으스스해서 낮에도 거의 햇빛이 들지 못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상함을 느낄 정도이지요. 거기다 곳곳에 작은 사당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군데군데 있어서 섬뜩함을 더하고 있었습니다. 신이 난 친구들과는 달리 저는 섬뜩함으로 가득 차서 이내 돌아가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귀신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만일을 위한 보험으로 제가 따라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산에 올라가 보니 맥이 풀릴 정도로 밝고 관광객도 많아서 전혀 무서운 인상을 받지는 못했어요. 산책 코스 같은 것도 만들어져 있고 받은 인상이 낡은 오두막이 몇 개 줄지어 있는 하천부지를 산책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오두막에는 이타코라는 영매분들이 있는 것 같았는데 저는 전혀 아무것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산책 코스를 돌아도 그리 나쁜 건 느껴지지 않아서 저는 친구들을 자유롭게 놀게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후회가 됩니다만 사전에 좀 더 오소레산에 대해 조사해 두었어야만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 모두에게 말하고 돌아가기로 했죠. 그때는 승합차로 갔었고 총 여섯 명 딱 맞춰 갔었습니다. 모두 차례차례 차에 올라탔어요. 그런데 마지막 한 친구가 차에 타기를 왠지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말을 걸었는데 그는 얼굴이 파랗게 질려 있었고 저는 곧 불쾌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넣어두었던 염주를 손에 들고 그를 차에서 떼어낸 다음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냥 사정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그가 입을 열었죠.
탈 수 없어.
왜 그러냐고 묻자 그는 제 손을 잡더니 무거운 듯 입을 열었습니다.
차가 꽉 찼어.
그때 무서울 정도로 오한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돌아보니 차가 만석인 겁니다. 운전자, 그리고 제가 탈 빈 조수석. 뒷좌석에는 이미 셋이 타 있을 텐데 분명히 넷이 타 있는 거죠. 여자였습니다. 모르는 여자가 그 옆에 있는 남자애를 물끄러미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신을 차리고 차로 다가가서 여자가 노려보고 있는 남자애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서슬이 펄했을 겁니다.
너 이상한 곳에 가지 않았어? 이상한 걸 만졌다든가 무슨 짓 안 했어?
너무나 서슬이 퍼런 곳에 친구도 놀라고 있었습니다만 짐작가는 곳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생각난 것처럼 어, 그러고 보니 재밌는 게 쓰여있는 돌이 있어서 가져왔어. 왔던 증거도 삼을 겸. 바로 그거인 줄 깨달았습니다. 제가 받아든 그 돌에는 붉은 글씨 같은 게 쓰여 있었는데 번져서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돌을 사찰 직원에게 사정을 말한 뒤 돌려주었는데요. 친구들은 귀신 이야기 같은 건 전혀 믿어주지도 않았고 돌아오던 길에 저는 머리가 아파서 잠들고 말았죠. 며칠 뒤 같이 갔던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돌을 가지고 나왔던 친구가 원인 불명의 고열이 계속되면서 며칠이나 회사를 쉬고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역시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돌은 돌려줬지만 여자의 혼령은 떠나지 않은 겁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오소레산에 있는 모든 것에는 혼령이 깃들어 있어 절대로 가지고 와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멋진 관광지이기는 해도 추억으로만 간직하고 추억의 물건은 만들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보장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로 있었던 무서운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복 무렵 저는 가족들과 오소레산에 갔습니다. 오소레산은 삼 대 영지 중 하나로 유명한 관광명소이며 많은 관광객들이 매년 방문하는 곳입니다. 오소레산으로 가는 길에 약수를 마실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우리 가족은 잠시 차에서 내려 휴식을 취했습니다. 휴식도 끝나고 오소레산을 향해 운전할 때의 일입니다. 무언가 백미러로 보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뒤에 타고 계신 부모님인 줄 알고 계속 운전했습니다. 그런데도 부모님도 오소레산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한 말을 저에게 했습니다.
아까 약수터에서부터 뒤에서부터 뭔가 느껴지는데.
저도
백미러에 뭐가 보였던 것 같아.
라고 하며 부모님과 저의 대화가 맞아떨어졌습니다. 오소레산에서 참배가 끝나고 귀가하려고 하산할 때 갑자기 또 백미러에 뭔가가 비친 걸 확실히 봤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지금 뭔가를 봤다고 했더니 부모님도
어, 뭐가 있어.
라고.
그 몇 분 뒤 창문도 열리지 않았는데 엄청난 폭발음 같은 소리가 들려왔고 우리는 차가 고장났나 생각했죠. 그런데 백 미터 정도 앞으로 가자 차끼리 충돌해 있었습니다. 거기서 봤던 것은 아까 백미러에서 보이던 뭔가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뭔가였던 겁니다. 그게 뭐였냐 하면 보라색 옷을 입은 고령의 여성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보라색 옷을 입은 고령의 이 여성이 운전하던 차가 오소레산을 내려가던 도중 사고가 났고 아직 차 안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경찰에 전화를 해 구출해냈습니다. 그 보라색 옷을 입은 고령의 여성은 병원으로 이송되어 그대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게 대체 뭐였을까 하고 지금도 가족 사이에서는 오복 무렵이 되면 화제거리에 오릅니다. 지금까지 경험했던 제일 무서웠던 이야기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고령의 여성도 오소레산에서 뭔가를 가지고 나왔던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오소레산에서 많은 사람들이 겪었던 대표적인 사례들 세 가지를 알아볼까요? 사례 일. 숙박객이나 당직자가 저녁부터 밤 시간대에 걸쳐 경내에 있는 오소레산 온천에서 귀신을 보았다. 오소레산 온천은 옛날부터 알려진 보고 사례가 가장 많은 심령 체험지입니다만 애초에 본 것이 귀신인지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고 귀신이 모인다는 영지 한복판에 있는 오두막에 한밤중에 혼자 있다면 누구나 섬뜩한 건 당연합니다. 욕조에서 피어오르는 김을 귀신으로 착각한데도 전혀 이상할 일이 없죠. 제 지인은 밤낚시 중 친구가 피우던 담배 연기를 귀신의 모습으로 착각해 난리가 난 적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고 사례가 너무도 많아 그 모든 것을 착각이라고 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 사례 이. 오소레산 참배 중에 두통, 한기, 현기증을 느낀다. 두통, 한기, 현기증 등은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심령스팟에 발을 들였을 때 일어나는 대표적인 현상이라고 합니다만, 이게 오소레산에서는 경내에 발을 들이자마자부터 그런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이것을 귀신의 소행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산 일대가 화산대라서 경내 곳곳에서도 화산성 가스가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규모는 주위의 식물이나 새의 모습이 안 보이는 곳에서도 짐작이 가는데요. 이 가스를 흡입함으로 인해 두통, 한기, 현기증 그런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 증상을 오소레산에서 느꼈을 때 그 원인이 가스에 의한 건지 귀신에 의한 건지는 본인의 판단에 맡길 수밖에 없겠습니다.
사례 삼. 오소레산 경내에서 금지된 행위나 비상식적 행동을 한다. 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이런 행위를 하지 않으면 영지인 오소레산에서도 문제없이 추억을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이 사례는 특히 중요한 것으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소레산은 죽은 자들의 혼령이 모이는 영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들뜬 기분으로 산책할 게 아니라 혼령에 대해 경외하는 마음으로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를 기본으로 해서 경내에서 하면 안 되는 행위를 소개하겠습니다. 일. 경내에서 난리부르스를 치거나 화려한 차림으로 훌럭대며 돌아다니지 않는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골절된 탤런트를 예를 들었는데요. 경내에서는 소란을 피우거나 웃통을 까거나 수영복 같은 멍청한 차림으로 돌아다녀서는 안 됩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을 모신 납골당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야한 차림으로 돌아다니지는 않지 않습니까? 오소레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닫혀있는 사당의 문을 함부로 열지 않는다. 사당이라고 해도 문이 달려있는 사당은 경내에는 그리 많지 않고 사당에는 사찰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마음대로 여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만, 만일 문이 닫혀있는 경우 함부로 열면 안 됩니다. 아무리 부모 형제라고 해도 자기의 방을 노크도 없이 갑자기 열면 짜증나죠. 이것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소레산의 사당에 수납되어 있는 물건들은 위복을 중심으로 한 고인들의 유품으로 알고 있거든요. 삼. 쌓아올린 돌을 무너뜨리면 안 된다. 오소레산 경내에서는 돌을 쌓아올린 공양탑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린 나이에 죽은 아이의 공양을 위해 유족이 쌓은 것이므로 재미로 무너뜨리거나 그 위에 다른 돌을 얹는 행위는 절대 하면 안 되죠. 또한 지정된 길을 벗어나 걷다 보면 고의가 아니더라도 실수로 돌탑을 무너뜨릴 수도 있으므로 지정된 길로 걷도록 해야 할 겁니다. 사. 경내의 돌이나 모래는 가지고 돌아가지 않는다. 여러 가지 조사한 결과 이 행위가 제일 위험하다고 합니다. 오소레산 경내에 돌이나 모래는 하얗고 깨끗해서 자기도 모르게 가지고 돌아가고 싶어집니다만, 우선 오소레산에서는 관광지 보호를 위해 돌이나 모래에 테이크아웃을 금지하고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경험담처럼 돌이나 모래에 엉뚱한 것이 씌워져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며, 돌이나 모래 말고도 경내에 있는 건 절대로 가지고 돌아가는 행위를 삼가도록 합시다. 물론 그곳에서 주는 부적이나 호부는 가지고 가도 됩니다.
그리고 오소레산 일대에는 유황 광맥이 있어 옛날에는 그 산에 대해 잘 모르는 외부 노동자들을 고용해 채굴도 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폐광되었죠. 그런데 그 갱도의 일부가 이 오소레산 경내에도 있는데 그 갱도에서 작업을 하면 어린애들의 웃음소리가 들려 작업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그 웃음소리를 달래기 위해 악기를 사용해 큰 소리를 냈지만 전혀 효과가 없었고 모두가 무서워져 결국 경내에서는 유황을 채굴할 수 없어서 갱도는 그대로 방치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오. 만약 귀신을 보게 된다면. 오소레산은 죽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 그래서 소중한 사람이나 자식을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 죽은 이를 만나고 싶어 오소레산을 찾는 경우가 자주 있는데 죽은 사람이나 혼령을 보고도 뒤를 쫓거나 말을 걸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오소레산이 사망자들을 공양하는 영지로 죽은 사람을 만날 목적으로 한 장소가 아니라는 데서 비롯된 것으로 추측되고 있죠. 원래부터 산 사람이 죽은 자와 만난다는 것은 동서고금 금기로 되어 있고 여러 신화에서도 죽은 이를 만나려고 하면 모두 불행한 결말로 끝나고 있습니다. 오소레산에서도 죽은 아내가 보고 싶어 묵은 사람이 욕실에서 밖을 내다보자 아내로 보이는 여성이 걸어가고 있어 불렀더니 무서운 형상으로 노려보았고 남자는 두려움에 새벽에 오소레산을 떠났지만 그 후 정신이 나갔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귀신은 아내가 아니라 다른 귀신이었겠죠. 그리고 죽은 아이가 보고 싶어 오소레산을 찾아 기도 후 염원이 이루어져 자식을 찾게 되지만 그 아이는 부모의 얼굴을 보고
오니가 왔다.
고 외치며 쏜살같이 도망쳐버렸다는 이야기 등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죽은 자식에게서 오니라고 불렸으니 가장 사랑하는 자식이 성불해서 성스러운 모습으로 오니를 두려워하던 모습이 길한 일이라며 만족했다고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들 혼령들은 오마가도키가 되면 본당인 지장당으로 향한다고 하며 목격 사례도 오마가도키일 때가 많다고 합니다. 오마가도키란 하루가 끝나가는 일몰 직전의 시간을 말합니다. 이상 여러 가지를 알아봤지만 오소레산은 귀신을 보고 싶다는 등의 불순한 동기로 방문할 장소는 아니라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오소레산의 새하얀 모래와 돌들, 이것들은 환경 보존을 이유로 가지고 가는 게 금지입니다만 사실 이유는 더 다른 곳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래나 돌을 가지고 돌아가면 좋지 않은 것도 같이 붙어 돌아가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다른 곳의 예를 들어볼까 합니다. 이런 것들의 반출이 금지되어 있는 곳은 여러 곳이 있는데 제일 유명한 곳이 최대의 격전지 중 하나로 많은 전사자가 나온 이오지마, 이오섬, 유황도라고도 하죠. 일본 남동쪽에 있는 화산섬입니다.
이 섬은 현재 자위대 기지가 있어 일반인들은 방문할 수 없는데 이곳엔 열리지 않는 문이라고 불리는 절대로 열어서는 안 되는 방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위대가 섬을 떠날 때는 꼼꼼하게 모래를 털고 작은 모래알 하나라도 섬 밖으로 나가는 걸 철저히 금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돌이나 모래를 가지고 나가면 불길한 일이 생기기도 하고 심령현상이 일어나기도 하며 그 중에는 실종된 사람도 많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소레산도 그런 종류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그럼 정리해볼까요? 지금 이곳을 방문할 생각을 가지신 구독자분들이 계신다면 혹시 관광차 방문해도 괜찮을까? 만약 심퍼를 받게 되면 어떡하지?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지역은 아오모리현에 사는 현지인들조차 마음을 빼앗길 만큼 아름다운 경치가 펼쳐지는 영지입니다. 영지라서 결코 관광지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시즌 중에는 현지 경찰과 버스 회사, 택시 회사까지 총출동하여 관광객 수용태세를 갖추고 있고 경내에는 관광 가이드, 식사할 곳, 기념품 가게까지 있습니다. 이처럼 사찰과 현지인이 하나가 되어 관광객 수용체제를 갖추고 있으므로 아오모리현을 방문하셨을 때는 반드시 이 오소레산도 갔다 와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경내에서 해서는 안 될 행위는 절대로 하지 마시고 죽은 이들을 공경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전도 잊지 마시고요. 꽤 많은 사당이 있으니 동전은 많이 가지고 가세요. 아마 비슷하다고 해서 원화를 세전함에 넣는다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만약 심령체험이나 심령현상을 체험한 경우에는 가까운 신사에 가서 참배하시면 괜찮을 겁니다. 귀신이 붙어 따라와도 조만간 떠난다고 알려져 있으니까요. 그래도 안 된다면 다시 오소레산에 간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것밖에는 방법이 없다고도 합니다. 이 지역에선 예부터 그렇게 알려져 왔으니 틀림은 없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오소레산에서 사람에 붙어온 귀신도 사람이 다시 오소레산에 돌아가므로 따라서 산으로 돌아간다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번 심령스팟 순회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